임산부 하루 디 오십오. 요 며칠 비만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엄마랑 데이트 겸 몸보신하러 나왔어. 엄마 돈 엄마산으로 온 해물 누룽지탕 전문집. 점심시간 지났는데도 웨이팅 이십 분은 기본이더라. 임산부는 녹두가 별로라고 해서 나는 매생이, 엄마는 녹두로 시켰는데 막상 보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여. 녹두가 더 푸짐해 보이는 거 있지? 좋았던 건 해물이 진짜 푸짐한데 갑각류나 껍질 같은 건 없고 바로 먹을 수 있는 해물 위주여서 먹으면서 흐름이 안 끊겨서 좋았어. 계산하고 나면 뻥튀기도 이렇게 싸주는데 이게 또 별미야. 즉석에서 몇 개 더 가져와서 따뜻할 때 먹으니 진짜 맛있더라. 사실 요 며칠 남편이랑 냉전 중이라 마음이 편치 않았었거든. 그래서 엄마도 만나기 싫었는데 결국 밥 먹고 밥값보다 비싼 망고빙수 먹으면서 아, 울어버렸어. 망고빙수 먹다가 우는 건 처음. 근데 엄마는 이미 눈치챘더라. 별거 아닐 수 있는 일인데 임신 후기 되니까 괜히 예민해지고 서운하고 남편이 미안하다고 해도 마음이 잘 안 풀렸어. 남편이 싫어지니까 시댁 식구들도 싫고 그런 부정적인 마음들이 우리 튼튼이한테 전해질까봐 미안했어. 아빠랑 화해해보도록 할게.